포천시 이동면 남녀새마을 지도자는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송상국 포천시의회 권한대행 부의장, 강준모 시의원, 백영현 국민의힘 경기도당 행정혁신위원장, 한광식 최춘식 국회의원 사무국장 등 이동면 새마을 남녀부녀 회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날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는 이동면 남녀새마을 지도자들이 직접 재배하여 수확한 배추로 10kg 포기김치 150박스를 정성껏 만들어 홀몸 어르신 및 차상위 계층 등 150여 가구에 전달할 예정입니다. 박영수 부녀회장은 오늘 김장은 모두 700포기로 이 김장을 위해 3일간 배추를 절인 뒤 비로소 오늘 김장을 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. 이어서 이번 김장으로 인해 회원들이 많이들 고생했다고도 말하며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했습니다. 이어서 박 회장은 이번 김장은 이동면의 불우한 이웃과 차상위 계층에 먼저 전달이 되며 일부는 이동에서도 좀 떨어진 곳까지도 전달이 될 것이라고 덧붙이면서 이렇게 저희 회원들이 정성을 듬뿍 담은 김치를 전달할 수 있어 매우 고맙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송상국 의장 권한대행인 부의장은 이날 김장에 앞서 11월과 12월 초까지는 각종 기관이나 단체에서 김장을 해 불우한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나 역시 주민들과 한 몸이 되어 부지런히 나의 몫을 해내리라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. 강준모 의원은 며칠 전에도 송우리에서 대규모 김장 나눔이 있었다고 말하면서 지속해서 김장 봉사를 하다 보니 이제는 김장의 달인이 될 정도로 손에 익는다며 내가 내 손으로 직접 배추 속을 넣어 불우한 이웃에게 온정을 준다고 생각하니 더욱 힘을 내 열심히 김치를 담가야겠다고 말했습니다. 백영현 국민의힘 경기도당 행정혁신위원장은 이날 김장봉사를 통해 나는 이곳이 친정 같은 곳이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묻자 백 위원장은 내가 공직에 처음 입문할 당시 이곳 이동면이 처음 부임한 곳이라 많이 배우고 한편으로는 힘들었다고 말하며 그래서 그런지 이동면은 봉사가 있으면 항상 온다고 덧붙였습니다.
오늘 한 700포기 김장합니다.
어제서부터 한 거예요?
네, 그저께부터 했어요. 그저께 너무 추워서 그저께 미리 배추 따다 놓고 어저께 절이고 오늘 지금 김장하는 거예요.
네. 네. 해마다 하시는 거죠?
네, 네, 해마다 합니다.
아, 누구한테 이걸 드리나요?
뭐 주위에 뭐 혼자 계시는 분들, 그 독거노인들
이건 이동에만 하는 건 한해서예요?
이동하고 요 주위에 또 이제 뭐 저기 부득이하게 또 좀 멀리 가는 데도 있어요.
음,
몇 군데서도 이제 추천해서 뭐 무한돌봄센터라든가 뭐 하는 식으로 해서 조금씩 나가요.
음, 아, 네.
친정 안에 친정.
아, 그렇지. 친정이라 그렇지.
이동면 저 87년도 초임 발령지 친정.
맞아, 맞아. 아,
송편 빚기 행사 같이 하고 또 이렇게 겨울을 따뜻하게 나시라고 김장 행사.
네, 네.
지금까지 포천시민방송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